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아, 오늘 일요일인데 밖에 볼일 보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너무 덥더라. <laughs> 어제, 어제 배달하다가 그 뭐지? 삼, 이제 삼 배송을 받았어요. 받았는데 한 군, 두 군데 차례대로 갖다 주고 마지막, 그러니까 두 군데 픽업할 때부터 비가 조금씩 내렸었거든요. 비가 조금씩 내렸는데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뭐, 어, 비 오는데 어떡하지 하면서 막 정신도 없고 뭐 그런 상황에서 세, 이제 두 번, 두 번째까지 전달지까지 세, 아니, 픽업 해가지고 두 번째까지 갖다 주고 세 번째 가야 되는데 그게 좀 멀었어요. 근데 비가 그때 갑자기 막 때리는 거예요. 나 우비도 없었고. 근데 그 와중에 <laughs> 참 에코가 <laughs> 배터리 없다고 막 뭐 그 깜빡깜빡하니까 막 마음이 조급해가지고 아 이거 갖다 줘야 되는데 씩 하면서 에코야 조금만 버텨봐라 하면서 막 그래가지고 진짜 비 홀딱 맞아가지고 갖다 줬는데 웬걸 갖다 주고 좀 한 삼십 분 지났나 배민원에서 전화 왔대. <laughs> 나보고 회, 그게 회였거든요. 회 그거 배송한 거 잘못됐다고 월요일날 계좌 보내줄 테니까 입금시키라 하면서 뭐 처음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번이 두 번째라 가지고 아 하면서 나 알겠어요 하면서 내보고 뭐 그거 배-, 회수하러 갔다 올 수 있냐면서 그러길래 뭐 족발이나 뭐 그런 거면은 회수했지. 같이 억울해서라도 그건 먹어야지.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그 회수 못 하겠는 거라 회라 가지고 비도 좀 왔었고 아 뭐 괜히 또 뭐잖아 돈 아깝다고 찾으러 갔다가 그거 뭐고 배탈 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 뭐 됐다. 근데 또 정신이 나가가지고 내가 오배송했다는데 뭐 어디를 갖다 줬는지 나도 모르겠고 또 아파트는 입구에 비밀번호 있잖아요. 그럼 통로가 틀리면은 뭐 비밀번호 모르고 하여튼 그래서 멀리 멀기도 멀고 이래가지고 안 간다 했어. 그래가지고 밤에 아 너무 집에 왔는데 저 저녁도 안 먹고 어제 일했거든요. 일했고 어제 한 끼도 안 먹었었어. 어제 핫도그 한 개 먹고 배달하고 집에 어, 들어와서 밥 먹어야지 이랬는데 뭐 기운 빠져가지고 그냥 편의점 음식 그냥 간단하게 먹고 와가지고 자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밖에 좀 나갔다가 볼일 좀 보고 들어왔다, 들어왔는데 <laughs> 아, 햇빛 뜨거운데 이거 삼만 원 메꿔, 삼만 원도 메꿔야 되고 뭐 어제 일했는 거 말짱 도루묵이라 가지고 어, 오늘 열심히 해야 되는데 와, 햇빛 보니까 겁난다. 밥 먹고 밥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밥 먹고 일하러 가야 되겠다. 아씨, 오늘도 나는 삼만 원 그거 <laughs> 무조건 메꿀 거다. <laughs> 아무도 내 말리지 마라. <laughs> 진짜. 아, 서글프다. 뭐 그 와중에 누가 뭐 댓글에 뭐 이런 거 적어놨던데요. 뭐 배민의 노예 하면서. 맞지 뭐. 배민의 노예지 뭐. 배민에서 밥 먹고 사는데. 일해, 일한, 뭐, 일하는 부업이든 뭐든 배민에서 돈 버는 사람 뭐 갖다 붙이기 나름이지. 노예라고 생각하면은 누가 일하고 싶겠노. 그냥 내가 필요하니까 어? 돈을 버는 수단이다 이런 생각하고 좋게 좋게 생각해야지. 노예라 생각하면 뭐 공장 다니는 사람도 노예고 뭐 어디 일하는 사람 매여서 일하는 사람 다 노예다. 생각을 긍정적으로 합시다. 일단 저 좀 이따 일하러 갑니다. 영상에서 빼용. 안녕. 일요일이다 일요일. 웃자.
와, 도로에 차가 없다. 와, 진짜 도로에 차가 없다. 어, 배달 들어오네. 그래, 뭐 걸리는 대로 다 탈 거다. 아마. 알았어. 배민 일단 끄자. 배민 일단 끄고. 아, 비마트 가보려고 했는데 비마트가 너무 멀어. 없으면 계속 콜 안 잡히고 없으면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걸리긴 걸리네. 그까지 가서 왕복으로, 왕복 보자. 십육 킬로미터인데 배터리 써가면서 그까지 갔다 오니, 아, 그냥 걸리는 거 하는 게 낫겠지.
왜 이래 입맛이 없노? 어. 내 입맛 없기 참 힘든데. <laughs> 돈 갚으러 나오니까 입맛 없는 거야. <laughs> 돈 벌러 나왔으면 <laughs> 입맛이 좋았을 텐데. 돈을 갚으러 나온다 하니까. 이 카드 배민에 <laughs> 저당 잡히는 거야, 이거. 신체 일부 저당 잡히고 있어. 오배송으로. 배달이야.
배달이요? 어디 거예요? 주소를 얘기 좀 해줄까요?
용, 어, 용산점 배스킨라빈스 용산 보성 가는 거야. 어, 네, 맞아요. 수고하세요. 그래, 이래 더우니까 아이스크림이라도 많이 시켜 먹어라. 배스킨라빈스 얼마나 맛있노? 네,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배스킨 거는 좋아하지. 아, 이거 막 해놨어야 되는데. 배터리 놀지 말라고 이거 끼워놔야 되는데. 아, 아이, 이거 했고, 여기가 어디냐? 어, 몇 동이지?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음, 설정. 어, 그늘에 대야지. 어.
오, 바로 일 층. 좋아. 지금까지 모든 게 완벽했어. 주식 판 지가 언젠데, 씨. 내 배달하면서 주식 다 팔았는데, 씨. 진짜 열받. 내 팔고 나니까 내가 육 개월 동안 <laughs> 갇혀서 못 나왔는데. 그냥 진짜 내 살을 깎아내는 그 심정으로 내가 이제 이런 거 허황된 이런 거 안 한다 이러면서 정리했는데 팔고 나니까 한 달 만에 다섯 배 올라가지. 바닥, 바닥을 기, 기어가지고 막 상패하니 어쩌니 저쩌니 하지만 내가 팔고 나니까 다섯 배 올랐군. 인생이 그렇다. 쓰다 써. 막간을 이용해서 배달도 없겠다. 요거 설명해 줄게. 어, 이거, 이것도 내가 달았거든요. 핸들 연장, 핸들 연장 봉 이거. 왜냐면 나는 핸들이 이렇게 U자로 이렇게 됐으니까 평평한 부분이 없으니까 뭐 설치를 못 하겠는 거라. 그래서 이거 내가 또 돈 주고 시켜서 이것도 시키고 이것도 시켜가지고 이거 그때 배달 봉지 고리 없어가지고 이거 두 개 시켰거든요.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달아놨다. 여기.
여기 만약에 물건 가득 찼는데 그게 부피가 낮은 거다 이러면은 여기 혹시나 모르니까 걸어 놓으려고. 여기 걸어 놓고 여기 보냉팩 가방, 이거 엄청 보냉 잘 되거든요. 이거 제가 원래 쓰던, 옛날에 썼던 건데 여기다가 넣고 이제 여기다 요래 딱 걸면 된다. 뭐 그래 많이 해볼 거라고. 시큰 배달 갔는데 어, 저 배달 가방이 작아서 못 실는데요 하면서 그런 소리 하기가 싫다. 배터리 아깝듯이 우리 에코 고생해서 그까이 갔는데 빠꾸 시킬 수 없지. 그늘이 그늘이 마땅치 않아. 누가 핸드폰 놔두고 갔다 여기. 저 사람인가? 이, 이 봐요. 여기 누가 핸드폰 놔두고 갔어. 나이 드신 분이시다. 정신 없어가지고. 뭐야 너. 찾으러 오겠지. 경찰, 이거는 경찰서에 갖다 줘야 되는 거야 이거? 훔쳐가게 하겠나? 근데 왠지 어 내가 이거 괜히 봤다. 아씨 괜히 봐가지고 아씨 괜히 찝찝하게 그냥 가면 꼭 내가 막 모르는 척 하는 거 같고 이상하잖아. 이거 어르신이 놔뒀나? 자기가 여기 핸드폰 놔두고 간 거 아나? 전화해서 아씨 백방 핸드폰 집 이런 거는 다 그건데. 아 이거 백방 나이 드신 분인데. 아씨 아, 이거 파출소에 갖다 줘야 되겠다. 핸드폰 주웠다면서 이거 공원에 놔두고 갔다면서. 그럼 파출소로 찾으러 오겠지. 여기 놔두는 것보다는 안전할 것 같은데. 아씨, 아 이렇게 내가 찝찝해서 안 되겠다. 파출소 왜냐면 바로 건너편이거든요. 멀면은 또 모르겠는데 건너편이니까 갖다 줘야지. 아휴, 모르겠다. 아휴. 저기 담배 피고 계시네. 이거 주웠는데,
예?
이거 주워가지고 저기 공원에 앞에서.
어디서 주우셨어요? 그, 그, 저희 인적사항 파악을 해야 돼요. 주우신 분.
너 저 모르겠는데.
아, 습득을 하면 습득자분
여보세요?
네.
저희가 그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아, 씨.
왜냐면 그거 왜냐면 전산에 입력을 해야 되니까 누가 주던지 원래 그래요.
아, 진짜요?
<laughs> 근데 아 근데 뭐 따로 뭐 그거 해가지고 아 그럼 성함하고 주민번호 한
아, 제가 적을게요. 네.
예, 예, 주우신 분
개하고 연락처 하나
네.
파출소에 갖다 주셨어요.
적어주시고
직접 파출소 오신 분이요.
아.
네, 네. 예, 파출소로 오세요.
이거 두 개만 적으면 돼요?
네.
전화번호.
<laughs> 금방, 금방 주셨어요?
네.
음, 이거 안 그래도 연락 오셔갖고 찾으러 오실 것 같아요. 예.
아, 이 앞에 여기.
아, 그 왜냐면 저기 그냥 벤치에 놔두면 누가 또 그거 될 수 있으니까
예, 예.
아, 저 공원, 아, 벤치.
불안해가지고. 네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냥 갖다 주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었네. 내 인적사항 다 적어줬네. 토끼라 했더니만 집요하네, 씨.
내가 왔을 때 안 했다니까.